항상 약간 셀프 브랜딩에 관심이 있었는데 막연하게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모르겠어서 힘들었는데
자기를 표현하는 키워드를 먼저 이제 생각을 해보고 적으라고 이제 해주셔가지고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이 조금 더 쉬웠던 것 같습니다. 좋았습니다.
이제 막연하게만 알고 있던 브랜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어가면서 알 수 있던 기회였던 것 같고,
신기한 자기소개로 뭐 이름이나 직업, 나이 없이 하는 것도 좀 유익했고,
저 자신을 뭐 브랜딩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고,
키워드로 스토리텔링 중심으로 하니까 좀 더 이해하기 쉬웠고 좀 표현하기 쉬워서 그 점이 유익했습니다.
저는 캡컷이라는 앱을 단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았는데 초보자인 분들도 친절히 알려주셔서 즐겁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
사실 저는 편집을 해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다양하게 예시가 많으니까 좀 쉽게 쉽게 영상 편집해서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플로 어떻게 편집할 수 있는지 배울 수 있어서 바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았어요.
초보자분들한테도 되게 좋은 강의인 것 같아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듣고 싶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추천하고 싶습니다.
이런 종류의 수업을 많이 들어봤는데 이런 수업뿐만 아니라 편집 실습도 세세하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얻어가는 게 많은 수업인 것 같아서 되게 좋았습니다.
오늘 수업이 너무 유익했어서 이런 강의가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고,
숏폼이라고 하면 사실 되게 막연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강의를 통해서 나의 브랜드 공식을 좀 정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
어떻게 하면 제 릴스를 차별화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서 더 고민해보는 중요한 시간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.
내용도 정말 알차고 좋았던 것 같고,
이번 이 수업이 저에겐 너무나 발판이 되는 좋은 경험이었다 생각이 듭니다.
평소에 좀 유튜브에 관심이 있었는데 근데 계속 의지가 없어서 좀 망설이고 있었는데
공모전도 나갈 수 있다고 하셔서
공모전까지 하면서 좀 중앙시장을 좀 더 홍보하고 싶습니다.
열심히 배워서 릴스에 도전해 보겠습니다.